제가 아주 어렸을 때 살던 집의 방문이요, 미닫이였습니다. 옛날엔 집들이 다 이렇게 미닫이였잖아요. 밀고 닫는. 그래서 방문에 뭘 붙였습니까? 창호지 이렇게 붙여놔서, 그래서 창호지가 뭐 이렇게 좀 찢어지거나 또는 뭡니까, 막 누렇게 물들면 그거 다 뜯어내가지고 풀 매겨가지고 다시 이렇게 붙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막 창창하단 말이에요. 그 문이요. 그러면 어떻게 창창한데. 그런데 한번 제가 장난치다가 그만 창호지 구멍을 멍 냈습니다. 내본 적 있죠? <laughs> 그럼 어떡합니까? 떼붙이기는 거 떼붙이는데 그 전에 보니까 일단 난리 나죠. <laughs> 그래서 막 난리가 나도 막 저 그래서 어떻게 장난치다가 구멍을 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버지 저한테 막 뭐라 그러는 거죠. 막 너무 쉽게 말했지만, 고생했는데 이걸 말이야 금세 못 참아가지고 또 그냥 막 빵꾸를 내고 말이야 막 찢어 놓는다고 막 그거 제가 그랬잖아요. 저도 억울하죠. 일부러 낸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막 변명을 합니다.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아, 저는 이런 의도 아니었는데요. 아, 이게 죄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나라 법에 죄라고 명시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도 우리가 모르는 죄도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했는데 나중에 이게 죄래. 난 죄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죄란 말이죠. 그런 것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나의 의도와 상관없이 일이 벌어질 때, 또는 우리가 본의 아니게 실수했을 때, 알지 못하고 잘못했을 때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변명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거죠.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 내가 이거 죄인지 알았으면 제가 했겠습니까? 저는 이게 죄가 되는지 몰랐어요. 이렇게 우리가 알지 못하고 짓는 죄들이 종종 우리들은 많이 있고, 이런 것에서 우리는 변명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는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표현했냐면요, 죄 짓는 의인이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우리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요 죄 짓는 의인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죄를 짓고 살아간다는 거죠. 의인임에도 불구하고. 물론 우리가 죄를 피하려고 노력도 하죠. 하지만 의도적이든 아니면 부지중이든 간에 우리는 죄를 짓는 아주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 레위기 4장은 부지중에 짓는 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레위기 4장의 내용이 속죄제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그 안의 내용을 여러분 쭉 읽어봤지만은 이 죄를 속죄하는 그 제사에 관한 내용이지만은 그 죄의 많은 어느 부분에 많이 할애가 내용이 많이 차지하고 있냐면 어떤 내용이 차지하고 있냐면 바로 부지중에 짓는 죄의 내용이 상당히 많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가운데 하나님 뜻을 어기는 죄가 바로 부지 중에 짓는 죄입니다. 부지가 뭡니까? 알지 못하고 이런 뜻이에요. 알지 못하고 짓는, 이것이 죄라는 것인지를 알지 못하고 짓는 죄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함과 죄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부지 중에 짓는 죄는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이런 죄를 해결할 방법을 마련해 주셨는데 그 제사의 방법이 뭐냐? 오늘 레위기 4장에 나오는 바로 속죄제다라는 거예요. 속죄제. 여러분, 속죄제는 단순히 의식적인 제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깨닫게 하는 제사인 것이죠. 죄의 심각성을 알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 제사가 바로 속죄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속죄제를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메시지들을 우리가 함께 좀 묵상하고 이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자, 먼저 레위기 4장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이렇게 말하고 있죠. 본문에 보면 여호와의 계명, 그러니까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이라고 하죠. 여호와의 계명이 무엇일까? 여호와의 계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모든 율법과 규례를 말합니다. 즉 뭐냐면 십계명을 포함해서 모세 율법에 기록된 모든 계명, 도덕적인 것, 사회적인 것, 의식적인 규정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정결의 문제까지, 우리가 제 아니라 정결의 문제까지 포함되어 규정들을 말합니다. 그게 바로 여호와의 계명이에요. 그리고 보니까는 그릇 범하였으면, 이러한 계명 중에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면, 근데 그릇 범하다라는 뜻이 그 원어적인 뜻이 뭐냐면 선을 넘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해놓은 기준이 있어요. 너희들 여기 선 넘으면 안 돼. 이 선 밟으면 안 돼. 근데 이 선을 밟은 거예요. 또 이 선을 넘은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죄라고 하는 거예요. 그릇 범하였다. 선을 밟았다. 이겁니다. 성경은 그것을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죄라고 했을 때 죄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크게. 한 가지는 뭐냐면 아까 의도적인 죄예요. 의도적인, 알고 짓는 죄. 그렇죠? 여러분, 의도적인 죄는 고의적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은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 이건 의도적인 죄가 되겠죠. 그리고 뭐 도둑질하지 말라고 했는데 도둑질한다든지, 이것도 의도적인 죄가 있죠. 거짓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거짓말한다든지, 이런 죄는 명백하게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행위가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의도적인 죄예요. 그러니까 이런 죄는 단순히 잘못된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거부하는 태도를 드러내는 행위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이 왜 우리는 의도적인 죄를 지게 될까? 이것이 죄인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그런 죄를 저지르는 그 이유가 뭘까? 몇 가지가 생각해보면, 첫째는 인간의 타락된 본성 때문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타락된 본성과 영적 상태에서 비롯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심적인 것, 그리고 환경적인 것, 영적인 상태가 결합된 상태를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근거를 보면 살펴보면, 여러분, 인간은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태어나서 본질적으로 죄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는 존재라고 하는 거죠. 로마 3장 23절에 뭐라고 하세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말하고, 시편도 보면 우리는 죄 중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알게 모르게 우리에겐 죄의 본성이 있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 이후로 모든 인간은 죄를 지으려는 경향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짓게 되는 것이죠. 둘째는 뭐냐면 이 탐욕과 욕망이 있는 거죠. 물질적인 탐욕, 권력에 대한 갈망, 또 다양한 어떤 쾌락들, 이런 것들에서 이것이 사람을 의도적으로 죄짓게 만든다 라고 하죠. 야고보서 1장 14절 15절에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말하기면 욕심이 잉태한즉 뭘 낳고요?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는다 이렇게 말하죠. 욕심이. 여러분, 우리 안에 뭐가 있습니까? 욕심이 있습니다. 그 인간의 욕망은요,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죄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물질에 대한 욕망이 있기 때문에 눈앞에 보이는 이것이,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거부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죄인지 알매도 불구하고 거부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인간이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약한 것 중에 하나인 것이죠. 셋째는 뭐냐면 영적인 무지와 교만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거나 하나님 뜻보다는 나의 뜻을 앞세우려는 그런 교만한 태도. 우리에게 그런 거죠. 우리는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라고 말하지만은, 그러나 어떤 경우는 아버지의 뜻과 내 뜻이 딱 부딪힐 때는 내 뜻을 먼저 앞세우려고 하는, 때로는 내 뜻을 아버지의 뜻이라고 포장을 해가지고 하려고 하는 것, 이런 성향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이게 바로 교만이에요. 그래서 잠언 16장 18절에 보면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태도가 바로 의도적인 죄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통제를 받아야 하는데 자꾸 우리는, 그러니까 신앙생활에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 중심과 자기 중심, 요 두 사이에서 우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는 누구 중심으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돼요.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돼요. 근데 하나님 중심으로 가다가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는 이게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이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거는 뭐 성도뿐만 아니라 목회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100가지면 100가지면 100가지 모두가 다 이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결정하지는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들은 내가 100가지 중에서 90가지는 하나님 중심으로 결정한다고 하면 10가지 정도는 하나님 중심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그러니까 어떤 것들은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다른 것은 잘 다 내어놓는데 다른 것은 다 하나님의 뜻에 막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고 하고 다른 것은 어떤 것든지 간에 하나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려고 하는데 우리의 삶에 절대 내려놓지 못하는 내 뜻대로 하려고 하는 고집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지. 있어요. 이거 하나님의 뜻이 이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굳이 굳이 그걸 우겨. 하나님의 뜻을 우겨. 내 뜻인데 하나님의 뜻 자꾸 하나님의 뜻을 어거지로 하나님의 뜻으로 만들어가지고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하려는 경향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숙이라는 것은 뭐냐니까 그걸 극복해내는 거죠. 내가 극복할 수 있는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것을 내어놓는 게 신앙이 아니라 절대 내가 내어놓기 너무 힘들어도 힘들어하는 것을 내어놓는 게 그게 신앙입니다. 아멘. 그게 성숙한 거예요. 남들이 다 내어놓는 거 나도 쉽게 남들은 그것이 남들은 내어놓기 힘든 것일 수 있어요. 남들은 내어놓기 힘든, 그러나 나는 내어놓기 쉬운 거예요. 그렇지만 남들이 내어놓기 쉬운 것을 난 내어놓지 못하는 것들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그게 자기 중심의 어떤 기준이 다 다르다는 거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요, 그런 거예요. 제가 이번에 그 목사님들 갔을 때 저 캄보디아에서 그 같이 갔던 이제 그 교수님하고 그 김영수 목사하고 최정기 교수하고 그런 거예요. 아, 목사님, 우리 저 킬링필드 한번 갔다 와야 되지 않았어요? 제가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아예 그거 가봐야 별거 없어요. 제가 그랬어요. 그거 가야 지금 막 벌판이고 가 뭐 그냥 뭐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가는데 뭐 특별한 거 없어요. 가서 여기에서 수많은 해골들이 나왔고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뭐 늪속에 묻혀서 뭐 이런 것들 막 그런 것이다. 그냥 어떤 역사적인 현장만 있을 뿐이지 실제 눈에 보이고 뭐 볼 수 있는 것은 지금은 아무것도 없다. 그랬어요. 근데 그래도 한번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갔어요. 그래서 갑시다 그래서 같이 갔다 왔어요. 같이 갔다 와서 제가 거기에 갔다 와서는 제가 그 저녁에 우리 그 이제 밥 먹으면서 제가 그런 얘기했어요. 아, 제가 목사님 두 분한테 참 실수했다. 그랬어요. 뭐냐면 나는 갔다 왔기 때문에 그거 별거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분들은 아직 안 가봤잖아요. 안 가봤잖아요. 그분들은요. 아, 그래서 목사님한테 죄송합니다. 아, 제가 이번에 큰 걸 깨달았습니다.
내가 갔다 와서, 나는 갔다 와서 거기가 별것, 그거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건 내가 갔다 와봤기 때문에 특별히 없다라고 느끼는 거지. 안 가본 사람들한테는 그것이 뭡니까? 굉장히 아직 안 가본 특별한 것으로 느껴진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참 이런 것들 <laughs> 내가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른 거예요. 사람마다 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자기 중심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내어놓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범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넷째는 뭡니까? 세상의 영향이에요. 어떤 이 세속적인 가치관, 또 부도덕한 문화, 잘못된 사회적 규범들이 죄를 합리화하거나 정당하게 만든다라고 하죠. 이 사회 여러 가지 그 악한 분위기가 우리 하여금 어떤 것들을 하는 거에 있어서 뭡니까? 그것을 정당화시킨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분위기 살다 보니까 죄를 짓는 것을 자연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이 세상은 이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 의도적으로 죄를 선택하며 또 이것들을 당연시하게 여깁니다. 그 문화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재밌는 일을 하나 경험했습니다. 순식간에 제 지갑에서 100달러가 바꿔치기가 된 거예요. 딱 보는데 지갑을 딱 열어보니까는 위조 지폐예요. 진품이었는데 위조 지폐가 바뀐 거예요. 와, 그래서 제가 그래서 그걸 가지고 경찰서에 갔어요. 경찰서 이거 내가 하는데 이게 위조 지폐다. 위조 지폐다. 그랬더니 어디 이게 내가 이것을 어디서 이렇게 바뀐 것 같다. 그랬더니 이분 그 경찰관님이 내가 이걸 찾아주면은 나한테 얼마를 주겠느냐. <laughs> 그러는 거예요. 나한테 얼마를 주겠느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20달러를 주겠다. 20달러를 주겠다. 그래서 했더니 맨 처음에 30달러를 달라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30달러 달라. 그래서 아니 20달러 주겠다. 그다음에 어쩌고저쩌고 그다음에 결국 그냥 안 됐어요. 뭐 그냥 이 사람들이니까는 그냥 그것만 달래. 그래서 좋지요. 그래서 아 이게 한 이틀 지나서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뭐 막 그러는 거예요. 막 그래서 막 같이 잘 가서 에이 그냥 에이 우리 흔히 말했잖아요. 잘 먹고 잘 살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너무 당연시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사실 이게 엄청난 범죄거든요. 이게 그 우리나라 같으면요, 위조 지폐 사용하면요 큰일 나거든요. 이게 경제사범 돼가지고 엄청난 건데, 뭐 거기서는 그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이 자연스러운 것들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야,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그 어떤 그런 문화가 되어져 있는 것이죠. 문화, 그런 것들이 당연한 문화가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운전하시는 분도 우리 그 운전했던 분도 딱 그랬더니 이렇게 걸리면은 뭐하냐? 그냥 돈을 주면은 이게 그 교통순경한테 주면 해결된다 그래요. 주면은 그냥 그 운전면허증 뒤에다가 우리 옛날에 우리가 그랬거든요. 운전했다가 우리가 돈 현금 딱 해가지고 지폐 딱 주면은 그냥 오케이 하고 가, 이렇게 돼요. 그게 문화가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이런 우리 가운데도 이런 그런 세상의 문화 속에서 이런 세상의 잘못된 문화 속에 모든 것들이 당연한 옛날에는 죄로 여겼던 것들이 지금은 죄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이 다 뭡니까? 의도적으로 우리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그러한 영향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를 더 추가한다면 여러분, 죄의 일시적인 쾌락이죠. 여러분, 죄는 일시적으로 즐거움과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파괴적이죠. 히브리서 11장 25절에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고, 이런 말씀이 있는 거죠. 근데 우리의 성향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을 받기를 원하기보다는 잠시 즉각적인 어떤 쾌락을 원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죄를 의도적으로 선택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의도적으로 짓는 죄도 있다면 부지중에 짓는 죄도 있어요. 부지중은 말 그대로 알지 못하고 짓는 죄입니다. 부지중에 죄를 짓는 이유를 인간의 타락한 본성과 무지에서 찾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인간은요, 아담과 하와 타락 이후에 죄성을 가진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우리는요, 어떻게 보면 의도하지 않게 죄를 짓는 경우가 허다하잖아요. 예를 들어 로마서 7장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했죠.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이런 말씀이 있죠. 내가 원하는 것은 선을 행하고 싶은데 뭘 하느냐, 실제로 나타나는 것은 뭐가 나타난다고 합니까? 죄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의도하지 않게 죄의 본성에 이끌리는 범죄를 말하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부지중에 짓는 그런 부지중에 죄를 짓는 그런 그 성향이 우리에게 있는 것 중에 하나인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얼마나 솔직하게 이것을 좀 고백하고 있습니까? 영적 무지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거나 깨닫지 못할 때 우리의 부지중에 짓는 죄들도 많은 것이죠. 분명히 성경에 나와서는 죄라고 말하는데, 법에도 죄라고 나왔는데 우리는 그것을 죄라고 여기지 않고, 내가 일부러 죄인지 알면서도 저지른 죄가 아니라 몰랐어요, 진짜. 이게 죄가 되는지 몰랐단 말이죠. 근데 뭡니까? 죄가 되는 거란 말이죠. 이런 경우들이 여러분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여러분 컴퓨터에서도 여러분 한글 서체 막 사용하잖아요. 내가 쓰고 싶으면 막 사잖아요. 어떤 것들은요, 그게 걸리는 서체들이 있어요. 네. 걸리는 서체도 있고, 우리가 그냥 편하게 우리가 뭐 컴퓨터로 이렇게 컴퓨터 자판 쳐가지고 글자 할 때요, 서체가 있잖아요. 어떤 서체는요, 이게 돈을 주고 사야 되는 서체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몰라요, 사실은요. 네. 모르고 막 쓰다 보면은 어떤 때는 이거는 안 됩니다. 네. 뭐 어떤 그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우리는 또 지금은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소위 지적 소유권이라 가지고 지적 재산권이라 가지고 굉장히 그 엄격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그게 잘못인지 몰랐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것이 잘못이었던 거죠. 이게 보니까 이게 알지 못하고 짓는 죄인 것이죠. 사실 우리들의 기준에서 보면 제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면 의도적인 죄와 의도적이지 않는 죄의 그 구분이 뭔가? 사실 우리들의 기준에서 보면 의도적인 죄와 부지적인 죄를 우리는 구분합니다. 그래서 아, 이건 의도적인 죄야. 이건 하나님 말씀에 내가 잘못, 하나님 말씀 분명히 있는데 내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저지른 죄야 라고 생각하는 죄에 대해서 우리는 뭐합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만 부지 중에 짓는 죄의 경우에는 몰랐기 때문에 억울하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억울하다서. 그리고 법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아, 너무 억울합니다. 이거 죄인지 몰랐어요. 막 억울함 이야기하기도 하잖아요. 보면요. 가끔 뉴스에도 보면 그 나오잖아요. 이게 죄가 되는지 몰랐단 말이죠. 막 억울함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럴 수 있어요. 내가 죄라는 줄 알았으면 이거 안 했을 텐데 죄인지 몰랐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죄인지 알았던 거죠. 그래서 어떤 그 법적인 처벌을 받으려고 생각하니까 그게 너무 너무 억울한 거죠. 억울해가지고 내가 억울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생각일 뿐이지 하나님의 거룩성을 기준으로 볼 때는 둘 다 똑같은 죄다는 거예요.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은 억울해 보일 수 있어요. 왜? 부지 중에 지은 죄이기 때문에. 내가 알지 죄인지 알았으면 안 졌을 텐데 이것이 죄인지 죄가 아닌지 몰랐고 지었기 때문에 억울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성의 입장에서 보면은 의도적인 죄나 부지 중에 지은 죄나 모두가 다 뭐다? 죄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흔히 말해서 큰 것만 똥이냐, 적은 것도 똥이다. 이건 똑같은 거죠. 똥은 똥이다. 크기만, 사이즈만 다를 뿐이다. 이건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부지 중에 의도적인 죄도 죄이고 부중에 저지른 죄도 죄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개 다 뭡니까? 속죄 받아야 될 죄인 거예요. 아멘? 속죄 받아야 할 죄. 하나님은 이 죄를 속죄받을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뭡니까? 따라습니다. 속죄제. 속죄제예요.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우리가 죄인데 알지 못하고 저질렀단 말이죠. 억울하잖아요. 근데 죄란 말이죠. 억울하지만은 죄야. 그런데 이 죄를 속죄받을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이 제시해 준 거예요. 그 제사가 뭐냐? 속죄제예요. 그러니까 이 속죄제는 뭐가 있어요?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억울하지도 않고 억울하지 않도록 이 문제가 의도적인 죄인, 부지중에 지은 죄든 간에 해결할 방법을 제시해 준 거죠. 레위기 4장의 속죄제 내용을 아까도 살펴보면 말한 것처럼 죄 속죄제를 말하고 있지만 부지중에 짓는 죄에 관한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대상이 뭡니까? 제사장, 백성, 족장, 평민들. 이들이 부지중에 짓는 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지중에 짓는 죄라고 하는 것은 평민만 짓는 죄가 아니라 어떤 지도자만 짓는 죄가 아니라 모든 인간, 제사장을 포함해서 모든 인간이라면은 부지중에 짓는 죄가 있다는 것이죠. 왜? 그만큼 우리는 뭡니까? 연약한 존재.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속죄제라고 하는 제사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괴롭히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 뭐 하기 위해서? 용서받도록 하기 위해서, 회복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속죄제라고 하는 제사를 주신 것이죠. 여러분, 회개와 속죄의 차이가 뭡니까? 회개와 속죄. 회개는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예요. 속죄는 누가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는 거예요. 회개는 내가 하는 것이고 속죄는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뭡니까? 회개라고 해서 내가 회개하려면은 돌이켜야 된단 말이죠. 이것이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돌이킬 줄 알아야 돼요. 그걸 알아야 되죠. 그게 바로 회개예요. 그러니까 내가 부지중에 짓는 죄라 할지라도 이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뭘 알아야 돼요? 이것이 죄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죄다라는 것을 알 때 그 다음에 나오는 그 방법, 행동이 뭡니까? 그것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게 되는 거죠. 제사를 드리게 되고 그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이 알지 못하고 지은 죄에서 뭘 해주는 거예요? 속죄를 해주는 거죠. 죄를 속해준다. 속죄를 해주는 것이죠. 부지중에 짓는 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왜 속죄제에 관한 내용 중에 부지중에 짓는 죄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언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레위기 4장에서는요, 의도적으로 저지른 죄보다 부지중에 짓는 죄에 더 많은 규정을 다루는 이유는요, 아까 말했잖아요. 하나님의 거룩함과 인간의 연약함, 그리고 죄의 심각성을 강조하기 위해서요.
저기 몇 가지 이유를 좀 살펴보면요. 첫째는요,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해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레위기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고 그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한 법과 규례를 다룬 책이에요. 그래서 레위기의 주제가 뭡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는요, 의도적이든 부지중이든 간에 모든 죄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는요. 그러니까 인간은 자신도 모르게 죄를 지을 수 있지만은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하박국 1장 13절에 보면요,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악을 참아보지 못하신다. 그러니까 부지중에 지는 죄라도 속죄 제사를 통해서 반드시 이것은 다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라고 하는 거죠. 둘째는 인간의 연약함과 무지 때문이에요. 사람은요, 자신이 죄를 항상 의식하지 못하는, 자신의 죄를 의식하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라는 거죠. 부지 중에 죄를 지었다도 그것이 죄의 결과를 없애지 못하는 거죠. 시편 19편 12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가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러한 인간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고 부지중에 짓는 죄조차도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해 주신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 인간이 이 인간이 너희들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 것을 내가 다 알고 있다. 그럼 버려버리면 되는데, 포기해버리면 되는데, 버려버리나 포기한 것이 아니라 뭡니까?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주신 거죠. 셋째는 부지중의 죄도 공동체와 하나님의 관계를 훼손하기 때문이에요. 부지중에 지은 죄라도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거룩함의 관계 속에서 손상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걸 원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사법이라는 것을 통해서 부지중에 짓는 죄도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의도적으로 지는 경우는 사실은 레위기 사장에 보면요, 레위기 사장이 아니더라도 다른 부분이 좀 더 구체적으로 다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더 엄격하게 처벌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부지중에 짓는 죄도 마찬가지로 용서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상태로 간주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체적인 속죄의 방법을 마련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부지중에 짓는 죄도 구체적인 속죄의 방법, 그 다음에 의도적으로 짓는 죄도 구체적으로 속죄받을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거룩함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죄를 의도적으로 지은 죄든 부지중에 지은 죄든 죄는 죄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너희들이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 있는 존재다. 그리고 죄의 심각성을 부지중에 짓는 죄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뭘 깨닫게 해주냐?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해주신 거예요. 죄를 너무 뭡니까? 가볍게 생각하지 말라 라고 하는 거죠. 가볍게 생각해서 안 된다. 네가 비록 그것을 알지 못하고 짓는 죄를 할지라도 그것을 가볍게 생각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속죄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여러분 이 레위기 4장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리하면 우리가 이 레위기 4장 앞부분을 통해서 1절 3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음 주에 또 나누겠지만 이 말씀에서 우리가 세 가지를 결론적으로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뭐냐, 첫째, 하나님의 거룩함. 두 번째, 인간의 연약함. 셋째, 죄의 심각성. 이 세 가지를 여러분 꼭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크든 작든 내가 알지 못했던 또 알고 지은 죄는 간에 늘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 회개함을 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속죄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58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58장.